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에베소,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가 오늘 묵상 본문입니다. 그 가운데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방금 읽은 구절을 관찰해 보면 참 좋은 단어가 하나 나옵니다. 화평, 아, 평화입니다. 좋은 관계, 사이좋은 관계, 그리고 평안한 것. 참 귀한 것이죠. 이 평화와 관계되어 굉장히 중요한 단어가 나오죠. 그라는 말입니다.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스도 예수. 그 평화가 예수 그리스도와 관계가 있다라는 말씀이죠. 이렇게 선언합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 예수님이 평화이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 평화가 있고 예수님께서 평화를 주시고 예수님 자체가 평화이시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평화이신 예수님께서, 화평이신 예수님께서 무슨 일을 하시는가? 굉장히 중요한 동사가 나옵니다. 가까워졌느니라. 사람들을 가까워지게 한다. 하나님과 인간을 가까워지게 한다. 구체적으로 이렇게 표현하죠. 둘로 하나를 만드사 따로 둘이 하나가 된다. 와, 놀라운 사건이죠. 어느 정도로 하나가 되느냐? 이렇게 돼 있어요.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그 다음에 허시고 원수된 것이 해결된다. 할렐루야. 중간에 막힌 담이 허물어진다. 할렐루야. 네, 이런 일이 그리스도와 관계돼서 일어난다. 그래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다음 그리스도의 피로, 그 다음 자기 육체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예수님의 육체가 깨어짐으로 예수님 안에서 둘이 하나가 되고 가까워지고 중간에 막힌 담이 헐리게 된다. 예, 예수님은 우리의 화평이시다. 오늘 메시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화평이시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화평이시다. 아멘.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화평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전혀 다른 두 존재들을 하나로 묶어주실 수 있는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관계를 위해서 오늘 기도하십시오.
소원해진 관계가 있다면, 깨어진 관계가 있다면, 중간에 막힌 담이 있는 것처럼 어려운 관계가 있다면 화평이신 예수님께 나아가 기도하십시오. 하나됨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그때 평화이신 예수님께서 놀라운 하나됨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그런 역사가 당신의 가족 가운데, 또한 당신과 당신 아는 사람들 가운데, 그리고 당신이 속한 공동체 가운데 일어나길 주는 선포합니다. 오늘 저 경기도 화평이신 주님께서 우리의 삶에 화평을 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우리 인생 가운데, 가정 가운데, 교회 가운데, 공동체 가운데 화평이신 예수님, 오늘 화평을 허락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